이게 cofinite예요. Cofinite 또는 finite closed. 유한이면 closed다 이거죠. 유한 부분 집합은 closed 되는 거죠. 그러니까 x가 있고 x 위에 위상 t를 이제 만드는데 뭐냐, 부분 집합 x의 이제 부분 집합들 중에 여집합이 유한한 그런 부분 집합이 있잖아요. 이렇게 되려면 이제 x가 유한 집합이면 이거는 뭐가 돼버려요? X가 유한 집합이 돼버리면 좀 어렵겠는데, x가 유한 집합이면 모든 부분 집합의 여집합은 다 유한 집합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거 사실은 discrete math, discrete topology 이산 위상은 이 여유한 위상의 한 가지예요. 그쵸? 예, discrete. 그래서 닫힌 부분 집합이 X 자기 자신하고 X의 모든 유한 부분 집합일 때. 근데 X가 유한 집합이면 X의 모든 부분 집합은 유한 부분 집합 아니야. 그럼 다 들어가는 거지. 그쵸? 근데 보통 이제 cofinite topology 다룰 때는 보통 어떤 예로서 다루느냐면요. 앞에서 예에서 봐왔듯이 X가 무한 집합일 때 많이 다뤄요. 그래서 X의 부분 집합일 때 무한 부분 집합들을 많이 가지고 와요. T로. 근데 무한 부분 집합인데 뭐냐면 여집합이 finite인 거. 여집합이 finite인 걸 가져오죠. 그래서 무조건 무한집합이라고, 그쵸? 무한집합이라고 open set이나 closed set이 되지는 않아요. 그쵸? Open set의 정의는 뭐죠? 예, 이 T의 원소들, 그러니까 X의 부분집합들 중에 T의 원소들을 부분 set, open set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뭐예요? Open set의 여집합들을 closed set이라고 하죠. 예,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여유한 위상은 X가 유한집합이면 discrete 위상이 되고, 그쵸? 보통 무한집합일 때 많이 다룬다. 여유한 위상. 자, 여기까지 이제 저번 시간에 여러분이 배웠던 거예요. X가 주어지고 위상 3개 주어진 거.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시간부터 배울 게 이제 정의가 이제 역상에 대해서 배웁시다. 이게 저번 시간에 잠깐 배웠었나? 예. 이거는 뭐냐면 역상이에요. F inverse S에서 이거는 역함수가 아니에요. 알겠죠? 역함수가 아니고 역상. 그러니까 얘는 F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이면 얘는 X의 부분집합이 됩니다. 그렇죠? 이 S는 Y의 부분집합이에요. 그러니까 Y의 부분집합이라서 이거는 뭐냐면 얘는 뭐냐면 X들을 모아놓은 건데 어떤 X들을 모아놓은 거냐면 X를 F에다 집어넣으면 아웃풋이 S의 원소가 되는 거예요. S는 Y의 부분집합이니까. 알겠죠? 이렇게 모아놓은 집합을 F inverse S라고 하는데 이거는 역상이지 S의 역상이지 F의 역함수가 아닙니다. 표시법은 똑같이 써도. 알겠습니까? 예, 그걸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자, 다음. 자, 보기 1.3.8 봅시다. 정수들의 집합을 Z라고 이제 표시를 하죠. Z에다가 이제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 더 그었어요. Z라 할 때 Z로부터 Z로의 함수 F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다고 하자. 그러니까 정수에서 정수로 가는 함수인데 어떻게 주어졌냐면 이렇게 주어졌어요. 정수 집어넣으면 아웃풋이 정수의 절대값이 나왔어요. 알겠죠? 정수의 절대값. 근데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던 함수, 아, 이거 이 미적분학 함수에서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되는 애네 하고선 딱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정수에도 정수로 가는 거니까 점점점이에요. 그래서 점점점점점점 0 마이너스 1 점점점점 이렇게 점점점점 돼 있는 함수예요. 점점점점. 그래서 1은 f of 1은 f of 마이너스 1하고 같겠죠. 좌우 대칭은 건 맞아요. 똑같이. 그래서 이 정수만 점점점점점점점점 되는 점을 이은 거죠. 그치? 이렇게 되니까 어떤 z를 보내야지 마이너스 1 함수값을 갖느냐, 이런 z는 존재하지가 않죠. 왜냐하면 이 다 아웃풋은 다 양수니까 마이너스 1은 요 치역에 들어가지 않잖아. 그쵸? 그렇게 돼버리지 않기 때문에 F는 전사가 아니에요. 전사가 아니니까 전단사 함수가 아니에요. 전사가 아니면 당연히 전단사 함수가 아니니까 역함수를 갖지 않아요. 역함수를 갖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버스 역상은 계산할 수가 있어요. 역상은. 이게 그래서 똑같이 기호는 역함수하고 똑같이 쓰는데 이건 역상이라고 그랬지. 1, 2, 3의 역상은 뭐냐면 아웃풋이 1, 2, 3, 1, 2, 3이 되는 정의구역 안에 있는 숫자예요. 1, 2, 3. 여기 1, 2, 3. 여기 1인 거는 뭘 보내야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1이죠. 그쵸? 얘가 2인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보내면 2가 돼요. 3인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역 이미지는 역상은 이 1, 2, 3의 역상은 이렇게 6개의 숫자가 되겠죠. 반대로 마이너스 5, 3, 5, 7, 9는 어떻게 돼요? 이게 마이너스 5가 되는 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계산할 필요가 없고, 나머지 3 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7, 플러스 마이너스 9가 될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3, 5, 7, 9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5가 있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들어가는 거지. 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알겠죠? 얘로 주는 F는 X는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게 그래서 역상을 계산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거 여기까지만. 자, YT가 위상 공간이에요. 이 Y는 T니까 X하고 다르지. X하고 전혀 다른 위상 공간이고, X가 공집합이 아닌 집합이라고 합시다. X가 공집합이 아닌 집합이야. 그래서 이제 여기는 X가 집합이고 얘는 위상 공간이에요. 자, 이거 뭔 얘기를 하냐면 아까 이거 역이미지 역상 있잖아. 얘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X 위에다가 위상을 만드는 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뭐냐, F가 X로부터 Y로의 함수예요. 그러니까 이 집합에서 이 집합으로 가는 함수인데 Y는 이미 뭐예요? 위상이 있죠. 그렇죠? 위상이 있어요. 그림이 이렇게 F가 이렇게 있고 집합으로서의 함수예요. 이건 집합으로서의 F가 있는데 Y는 이미 위상이 있고 여기도 근데 X에는 없어요. 근데 이 함수를 이용해서 이 X 위에다가 위상 T를 만들겠다는 거야. 위상 T를 만드는 건 별거 아니에요. 다 얘는 뭐야? X의 부분 집합들 중에 몇 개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떤 놈을 가져오냐면 이 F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Y는 이미 함수이기 때문에 여긴 위상이기 때문에 여긴 T1이 있어요. 얘는 위상이야 이미. Y의 부분 집합을 가져와서 얘는 이미 위상이 됐어. 그러면 이 위상을 가지고 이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T를 만든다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여기 S 틀렸죠? S1입니다. 오타 S1. 아니 T1이에요. T1. T1에 부분집합 S가 있을 거 아니에요. T1은 부분집합들의 집합이에요. 그러니까 원소가 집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원소라고 써줘야 됩니다. 알겠죠? 그거 헷갈리면 안 돼요. S는 T1의 원소예요. 얘는 집합이에요. 얘는 집합들의 집합이에요. 이 S T1에 들어가는 위상이죠. 이 open set이지. Open set을 갖다가 F inverse로 잡아 당기는 거야. 이렇게 F inverse 잡아 당기는 거야. 그럼 요거 정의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X에 있는 원소 중에 보냈을 때 요 S로 들어가는 요 정의가 그렇죠. 요 정의가 그래요. S에 들어가는 원소들을 다 모아놓으면 그 걔는 X의 부분 집합이에요. 걔를 갖다가 모아놓고 뭐를 만든다? 예, T를 만드는 거야. 미안 미안. 선생님 착각했어. 잠깐만요. 미안 미안. 여기 S, T 맞아, T 맞아, T 맞아. 여기 T야, T. 선생님이 반대로 생각, 반대로 했어. 이 Y의 위상이 지금 T로 주어졌잖아. 이게 이 T예요. 이게 T. Sorry, T. 그리고 이건 T1. 미안, 미안.
다시 하면 T에 속한 S, 부분집합 S를 갖다 잡아 당겨요. 이걸로 잡아 당겨 가지고 이 T1을 만들어요. 잡아 당겨봤자 X의 부분집합이지 뭐 그게 어디 가겠어? X의 부분집합이지. 그러면 그런 X의 부분집합을 다 모아놓은 거, 이렇게 다 모아놓은 게 T1이라고 하면 이 T1은 아까 위상의 조건 1, 2, 3을 다 만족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게 T1이 X의 위상이 돼요. 이건 뭐냐면 위상 하나를 알 때 그걸 이제 공변역으로 놓고 잡아 당겨 가지고 얘는 위상이 없었는데 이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잡아 당겨서 T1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상을 하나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위상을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알겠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증명해야 되는 건 정리 1.1.1에 1번, 2번, 3번을 T1이 만족을 한다는 걸 보여야 돼요. 그쵸? 자, 근데 1번은 쉽게 보여요. 왜냐면 Y는 요 위상 안에 들어가 있죠. 얘는 이 Y는 공집합하고 Y는 이미 여기 들어가 있어요. 왜냐면 얘는 Y의 위상이라고 가정을 했잖아. 위상이라고 가정했으니까 T 안에는 Y하고 공집합이 들어가요. 그러면 Y하고 공집합을 잡아 당기면 어떻게 돼요? 잡아 당기면 Y 잡아 당기면 X래요. 이게 왜 X지? 왜 X일까요? 그리고 공집합 잡아 당기면 갔을 때 공집합이 돼야 되는 거 뭐 밖에 없어? 공집합밖에 없죠. 그쵸? 그러니까 공집합하고 X는 어디에? T1에 들어가요. 문제가 되는 건 이거야. 잡아 당겼을 때 이게 왜 X냐 이거지. 왕창 잡아 당겼을 때 X 때. 왜 그래요 이거? 이거는 이 함수 F가 전사일 필요가 없어요. 전사가 아니어도 돼. 아까 앞에서 봤잖아. 아까 앞에서 마이너스 5. 해당 사항이 없잖아. 걔는 무시하면 돼. 여기 Y에서 FA에서 대응이 안 되는 그 원소는 무시하면 되고 나머지 원소만 잡아 당기면 나머지 원소는 어떻게 돼? X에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왜? 이거는 함수의 F의 정의에 의해서 그래. 모든 X, 여기에 속한 모든 small x는 F로 대응이 되는, 다, 이거, 여기 대응이 되는 Y가 존재한다가 함수의 정의 아니야. 함수의 정의가 뭐냐면 X, 대문자 X에 속하는 모든 원소 X는 X에 대하여 대문자 Y에 속하는 Y가 오직 하나 존재한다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얘는 다 매칭이 되어 있어. 일단 쭉 매칭이 되어 있고 안 되어 있는 놈 있어. 그래서 싹 잡아당기면 다 되는 거예요. 이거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지. 이게 X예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원소를 두 개만 합시다. 이렇게 두 개. 여기는 원소 세 개 해.
얘는 일로 가고 얘는 일로 간다고 쳐. 얘는 대응되는 놈이 없기 때문에 얘는 무시해버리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가져와요. 그러면 두 개 되잖아. 여기 이런 놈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얘는 없어. 이런 거는. 이런 건 없습니다. 알겠죠? 이런 건 없어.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x의 원은 무조건 대응이 돼야 돼. 이게 f고. 알겠죠? 이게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돼요. 그냥 함수이기만 하면 됩니다. 함수이면 되고. 이건 공집합이에요. 여기서 공집합을 끄집으면 거기에 대응되는 거 뭐예요? 공집합밖에 없지. 뭐 공집합 보내요. 공집합이 저기. 여기서 아무것도 안 뽑았어. 그러니까 여기 대응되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요 두 가지가 만족을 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은 만족을 시켜요. 알겠죠? 나중을 위해서 이건 지웁시다. 자, 다음 거 봅시다. 다음은 이제 2번하고 3번을 증명을 해야 되겠죠. 그쵸? 2번하고 3번. 자, 저기 2번은 뭐냐 하면은 이걸 첨자로 이제 증명을 할 거예요. 여러분 첨자로 증명을 하게 되면 또 이건 뭐냐 그럴 텐데, 2번이 뭐였냐면 임의의 유한이든 무한이든 합집합이라고 했어요. 그거를 한 문자로 나타낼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AI가 T1의 원소들의 모임이라고 합시다. T1의 원소들의 모임이라고 AI가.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T1을 지금 이미 만들었다고 보는 거예요. 가져와서 이렇게 만든 거야. FA에서 가져와서 다 만들었어. 그 AI는 이제 T1의 원소들이에요. 이제 뭘 봐야 되냐. 얘네들이 이 합집합들이 도로 T1에 들어가는 걸 보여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 이제 이 AJ들이 뭐냐 이거야. FA에서 가져온 애들이에요. AJ는 T1에 속한다는 거는 AJ를 FA에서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든 거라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될 수 있는 BJ가 T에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statement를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쵸? 적당한, 이거를 다른 말로 해서 적당한 BJ가 존재해서 BJ를 가져오면 AJ가 존재해야 돼요. 왜냐하면 T1이 그렇게 만들어졌거든. 정의가 그거거든. 그렇게 만들어진 건 T1이에요. 얘가 아직 위상이 되는지 몰라도 하여튼간 얘에 속하는 부분집합들은 이런 식으로 만든 거야. 거꾸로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BJ가 있다는 얘기예요. 얘네들 가져와서 이렇게 만든 거거든. 자, 그러면 여기다 union을 씌워요. 여기다 union AJ. 그러면 union 얘죠. 이게 돼요. 요거는 당연히 그냥 union 씌웠으니까 같은데, 여기서 이게 문제야. 이게 집합론에서 1장에서 여러분 복습할 때 배웠던 거예요. 그 16개인가 이렇게 조건 나와가지고 된다는 거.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이거 항상 쓰인다 그랬죠. 그런 건데, 아, 연습 문제에 나왔나? 연습 문제 1.3에 3, 넘버 1이네. 이거 숙제지 뭐. 이거 집합론 답은 어디 있어요? 이거 집합론 책 가보면 있어요. 이게 union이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들어가 버려서 같아진다 이거예요. 이거 이제 집합론. 선생님이 그랬잖아. 위상수학은 다 집합론이에요. 이거 꼭 가서 해보던지 연습문제 이거를 풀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성립을 해요. 근데 BJ는 이미 T의 원소예요. Open set이에요. 이미 open set이니까 union 해봤자 얘는 도로 뭐가 돼? T의 원소예요. 얘는 이미. 그쵸? 얘는 이미 T의 원소예요. 그 말을 여기 쓴 거예요. 모든 J에 대해서 BJ는 이미 T의 원소이고 T는 Y의 위상이잖아. 위상이면 이 두 번째 우리가 지금 X에 대해서 증명하려고 하는 요걸 이미 만족을 시키니까 union 해주면 얘는 T예요. T의 원소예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T1의 정의에 의해서, 그쵸? 얘가 T에 속해 있는 거니까 T에 속해 있는 걸 끄집어 온 거니까 끄집어 온 게 바로 요거니까 얘는 어디에 들어가겠어? T1에 될 거예요. 알겠죠? T1의 부분집합이 됩니다. T1의 원소가 되는 거죠. 원소가. 그래서 조건 2를 만족시킨다가 증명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증명이 짧지만 아주 이거 모르면 이거 못한단 말이에요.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 고학년 올라가면 또 나와요. 대수책에도 나오고 대수에도 나오고 막 여기저기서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증명 연습문제 1.3. 자, 여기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 왜 굳이 union AI를 썼느냐 이거야. 이거 A1, A2의 합집합이니까 이거 쓰면 되지 않냐고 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잘 보세요. 이건 A1, A2, AN 이렇게 나가는 건 뭐예요? 이거 자연수죠. 자연수의 개수만큼 union한 거예요. 그건 가산계예요. 근데 union은 뭐라 했어요? 2번 조건이 뭐였어요? 이게 유한계든 무한계든이라고 했어. 무한은 가산과 비가산을 다 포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union하고 AJ 쓰는 거는 여기다 infinite 쓰는 건 이거는 가산, 비가산 다 포함한 거예요. 그래서 꼭 union AI를 써야 됩니다. 2번 증명할 때. 이렇게 쓰면 틀린 거예요. 이렇게 쓰면 무한 중에서 가산, 무한만 포함을 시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거 꼭 기억을 하셔서 이렇게 쓰면 안 돼. Union AI. 책에서 그렇게 쓰면 꼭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니까. 알겠죠? 꼭 기억을 하십시오. 한 번 해야 돼. 자, 마지막으로 이제 AI, A2의 교집합을 A1에 속한다고 하자. 속할 때 이 교집합이 도로 T1에 들어가느냐를 봐야 되겠죠. 그런데 A1하고 A2의 정의가 뭐냐면 이 T1에 들어간다는 정의가 뭐냐면 B1, 적당한 B1, B2가 존재해가지고 A1, A2는 이 B1, B2를 끄집어 온 거야. F에 의해서. 끄집어 와가지고 이꼴로 놓은 게 A1, A2예요. 이게 정의예요. 이 정의가 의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요 state 요 쓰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 statement를 잘 기억을 하고 이거의 T1의 정의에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걸 갖다가 다시 한번 이해를 하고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왔으니까 A1하고 A2의 교집합은 얘지. A1하고 A2가 얘잖아. 그럼 여기 써. 이 교집합은 이거가 돼. 이것도 연습 문제 1.3. 이것도 집합론 문제예요. 집합론 문제. 이거는 이것도 intersection이 안으로 들어가 버리고 F 인버스가 바깥으로 나오고, 사실 F 인버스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얘가 되는 거지. 이게 F 인버스일 때만 성립을 해요. 아까 2번 증명할 때. 그러니까 2번 증명할 때 그거 union 해가지고 F inverse 들어가는 거하고 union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하고 이거하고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거 모르면 이거 증명 못 해요. 이거 하나 어려운 거 넘겼더니 여기서 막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럼 이게 이렇게 돼야지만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얘를 잡아 끌어서 얘를 만들었으니까 얘가 어디에 들어간다는 거야? 아, T1에 들어간다는 걸 증명을 하게 된 거예요. 얘는 B1, B2는 이미 어? 요 T의 원소니까 이 T는 위상이니까 얘 두 개의 교집합은 뭐야? 도로 T에 들어가겠죠. 그게 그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조건 아니야. 그러니까 요 T에 대한 얘가 위상이라는 조건을 이용을 해서 X가 위상이라는 걸 증명을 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논리를 갖다가 Y의 이 T에 관해서 썼던 걸 갖다가 T1에다가 그대로 적용을 시켜서 증명을 하는 거예요. 이 증명은 아주 이게 nice한 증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연습 문제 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연습 문제 다 풀어보세요. 알겠죠? 다 풀어보시고.